열, 공! 열공합시다. 안녕하세요. 준범이의 지식 창고입니다. 이번 영상은 Office 삼백육십오 소개에 대한 영상입니다. 목차로는 Office 삼백육십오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고 Office 삼백육십오 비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Office 삼백육십오의 다양한 서비스 구성에 대해 살펴본 후 질의응답 순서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Office 삼백육십오 소개입니다. Office 삼백육십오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디지털 비즈니스 업무 환경 서비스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아이티 비용과 비즈니스를 최적화시키고 디지털 전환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제공하여 디지털 비즈니스를 실현하는 클라우드 기반의 디지털 비즈니스 업무 환경 서비스입니다. Office 삼백육십오를 다음 한 장의 그림으로 표현하곤 합니다. Office 삼백육십오는 Microsoft가 관리하는 강력한 보안이 적용된 안전한 공간 안에 업무 생산성을 도와주는 아주 다양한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Office 삼백육십오 비전입니다. Office 삼백육십오는 협업, 인텔리전스, 모빌리티, 보안 및 투명성의 비전을 제시합니다. Office 삼백육십오는 기업 전체의 다양한 협업 요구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Office 삼백육십오 Groups와 다양한 Office 삼백육십오의 서비스들이 고객 중심의 편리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효율적인 협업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오피스 그래프는 정교한 인공지능 기술을 사용하여 Office 삼백육십오 안에서 발생하는 사람, 컨텐츠 및 활동 간의 관계를 분석하고 Analytics는 개인 및 팀 작업 분석을 통해 업무 생산성 향상을 가져옵니다. 또한 Office 삼백육십오는 다양한 모빌리티를 지원합니다. 피씨, 맥, 안드로이드, iOS 등 다양한 운영체제 및 디바이스에서 동일한 품질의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반응형 유엑스를 통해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보안 및 투명성을 준수합니다. Customer Lockbox를 통해 투명성을 준수하고 Advanced Threat Protection과 같은 보호 기술로 malware, 바이러스, 악성 유알엘로부터 기업을 보호합니다. 다음으로 Office 삼백육십오 서비스 소개입니다.
Office 삼백육십오는 아주 다양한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업무에 많이 잘 활용해왔던 오피스 도구인 Microsoft 삼백육십오 앱, 메일, 일정, 할일 관리를 할 수 있는 Exchange Online, 메신저, 화상회의 전화 기능이 포함된 Microsoft Teams, 포탈 문서관리, 검색, 협업 서비스인 SharePoint Online, OneDrive, Sway, 비즈니스 프로세스 서비스인 Power Automate, Power Apps, 기업용 소셜 서비스인 Yammer, Stream, 분석 및 에이아이 서비스인 Power 비아이, My Analytics, Delve, 프로젝트 관리 서비스인 Planner, Project, 이외에도 언급하지 못한 서비스가 몇 가지 있을 정도로 다양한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질의응답 시간입니다. 질의응답은 댓글로 대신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Office 삼백육십오에 대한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열공!